맛술과 소금을 넣은 물에 이 코다리를 담궈 놓는 겁니다.
아, 술과 소금.
이 코다리를 지금 이렇게 잘라왔잖아요.
네.
요거를 그냥 두지 마시고 바로 조리를 하면 이게 코다리 살이 약간 풀어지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이게 냉동된 상태이기 때문에 요게 약간 살집이 요거 보세요.
더 갈라지죠.
물집이 많이 생기죠.
네.
그래서 코다리가 맛이 없어져요. 그래서 일단 물을 먼저 넣고요.
네.
이렇게 물 넣고 그다음에 소금 한 반 큰술 정도만 이렇게 좀 풀어주세요.
굵은 소금이죠?
네, 굵은 소금이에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맛술이에요.
아.
3분의 1컵만 이렇게 해서 요게 지금 냉동된 상태를 이렇게 맛술과 소금을 넣어서 굉장히 맛있게 해동을 시키는 건데요. 소금을 넣게 되면 아무래도 삼투압 때문에 해동이 조금 빨리 되겠죠.
네.
그리고 맛술을 넣게 되면 비린맛을 싹 없애주면서 감칠맛을 내주니까 아주 코다리를 맛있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겠죠.
쫀득쫀득해지는 거예요?
그렇죠. 굉장히 쫀득쫀득해지는 거죠.
살도. 잘못하면 푸석해질 텐데.
그러니까 저 방법을 우리 알가족 여러분들 꼭 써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30분 동안 제가 소금과 맛술을 넣은 물에다가 담가놨잖아요.
예.
네.
그랬더니 지금 보세요. 살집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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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탱탱해졌죠?
네.
이렇게 된 것을 이제 제가 건져 볼 거예요.
진짜 딱 봐도 복원력이 느껴지네요.
네, 맞아.
살이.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쫀득한 식감을 살리는 두 번째 단계는 채반에 올려서 1시간 정도 물기를 쫙 빼주는 겁니다.
네. 네. 오.
별걸 안 했는데 우리가 할머니들이 정말 며칠 동안 말렸던 그런 효과를 낼 수 있는 식감인 거죠.
그렇죠. 그런 효과가 나는 거죠.
아.
그렇구나.
자, 1시간 동안 채반에서 수분을 쫙 뺀 코다리 어떠세요?
와, 꼬득하다.
모양이.
쫀득해졌어요.
그리고 여기 만져보면은요, 코다리 보세요. 아까보다 살집이 어때요?
오.
땡글땡글.
탱글탱글하죠?
쫄깃쫄깃.
그쵸?
야, 수분이 좀 빠져서 그런지 정말 감칠맛이 응축된 느낌이에요.
그렇죠?
네.
네.
한의학적으로 코다리가 간에 쌓여있는 독소를 풀어주는 힘이 아주 좋아요. 그래서 피로회복이라든지 중금속 배출을 도와주는 그런 힘도 좋고요. 거기에 간에 쌓여있는 열을 또 풀어주는 힘이 좋아가지고요.
오.
안구충혈, 그다음에 안구 건조감, 두통, 그다음에 신경과민, 불면증까지 이렇게 간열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증상들에도 효험을 발휘할 수가 있거든요.
오, 안구 건조 있어요.
오.
거기에 또 날씨가 더워지면 아무래도 우리가 좀 짜증이 많이 나잖아요.
네.
이 코다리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풍부해가지고요. 마음의 안정을 찾아주는 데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날씨가 더워질수록 코다리는 더 힘을 발휘하는 그런 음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요?
아, 먹고 싶어.
자, 이제 본격적으로 코다리 조림을 만들어 볼 건데요.
네.
저는 먼저 양념장을 끓인 후에 코다리를 넣고 졸일 거예요.
끓여요.
네.
그 이유가 있나요, 선생님?
양념장을 완벽하게 끓인 후에 그 다음에 코다리를 넣어서 순간적인 열에 의해서 이렇게 탁 응집이 되니까 코다리가 어떻겠어요? 살이 굉장히 쫀득쫀득해지고 감칠맛도 생기고 양념장도 굉장히 잘 배이겠죠. 그래서 저는 약간 순서를 좀 바꿀 거예요. 네. 자, 일단 센 불로 불을 좀 올려볼 거예요. 여기에다가 요거 들어갑니다.
뭐죠?
바로 식용유예요.
아, 식용유.
식용유 한 큰술을 먼저 둘러줄 거예요.
양념장에 식용유를 왜 넣어요?
이렇게 식용유를 넣게 되면은요, 일단은 윤기가 흘러요.
네. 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윤기가 코다리를 한번 코팅을 시켜주기 때문에 코다리 살집이 부서지지 않아요.
아, 그럼 코다리를 한번 구워주신다는 말인가요?
우리가 보통 코다리 한번 구워서 익히기도 하거든요.
네.
딱 그 원리를 제가 좀 이용한 거예요.
아.
이제 여기에다가 국간장 한 큰술, 네.
국간장.
그다음에 진간장 3큰술을 넣습니다.
진간장.
1대 3.
네. 그리고 여기에다가 일단 다시마 우린 물을 먼저 넣으세요.
감칠맛의 대명사.
네.
저렇게 하니까 더 편해 보이네요.
네.
여기에 고춧가루 2큰술을 넣고요. 팔팔 끓여주세요. 코다리 조림 하면은 무를 많이 생각하잖아요.
네.
근데 여름에는 무 대신에 딱 요걸 넣어야 돼요. 바로 감자를 넣습니다.
맞아요. 감자는 정말 맛있어요.
네.
물을 안 넣어요?
네.
이야.
감자를 넣는데요. 지금 감자가 가장 맛있을 철이거든요.
네.
그래서 감자를 1.5cm 두께로 썰어서 요걸 먼저 넣을게요. 감자 2개를 넣습니다.
그런데요, 보은쌤.
네.
무보다 감자가 더 으깨지지 않을까요? 빨리 쉽게?
아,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무가 사실은 단맛이 우러나면서 코다리를 훨씬 더 맛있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지금 여름 무가 사실은 약간
네.
쓴맛도 나고요.
지린맛이 조금 나거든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왕이면 단맛도 나면서도 포슬포슬하면서도 그 코다리를 훨씬 더 잘 감싸줄 수 있는 감자를 제가 선택을 한 거예요. 네.
정말 맛있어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에다가 준비한 코다리를 올려놓습니다.
네.
자, 올릴게요.
네.
자, 그 다음에는요, 여기에다가 통마늘 8쪽을 이렇게 올려놓는데요. 요거는 이제 감칠맛을 훨씬 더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일부러 마늘을 약간 굵게 굵게 썰어서 올려놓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지금 양념장이 끓고 있을 때 이 기운에다가 뭘 넣냐 하면 바로 청주 2큰술을 올리는데요.
네.
혹시 모를 비린내가 있을까 봐 청주 2큰술을 이렇게 올려줍니다. 자, 그다음에는 이제 약간 윤기가 조금 나야 돼요. 윤기를 낼 물엿 3큰술을 넣을게요.
아우, 윤기 자르르한 게 맛있어 보이죠, 또 코다리 조림은.
이 양념이 잘 배기 위해서 20분 정도만 졸일 건데 약간 중간 불로 해서 졸여주세요. 뚜껑을 덮을게요. 얼마나 양념이 잘 배었는지 타지 않고 잘 졸여지고 있는지 한번
네.
네.
보세요.
네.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짠.
어머.
와.
와, 진짜 올라왔어.
아, 진짜.
냄새.
제가 20분이 지금 지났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뚜껑을 열었거든요. 뚜껑 여니까 어때요?
야.
제가 하나도 안 건드렸단 말이에요.
아니, 그리고 자박해졌어. 야.
잘 박해졌죠?
네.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부재료를 제가 넣을 거예요.
네.
바로 꽈리고추.
아,
아,
예,
꽈리고추.
꽈리고추.
꽈리고추를 10개를 이렇게 반 정도 썰어서 이렇게 위에다가 듬성듬성 올려주세요.
와.
대파 한 개를 어슷어슷하게 큼직하게 썰어서 넣어주세요.
보기도 좋고 대파 향도 좋고.
다음은 송송 썬 청양고추 2개와 홍고추 1개도 넣어주세요. 자, 이제 윤기가 돌잖아요. 아까 제가 물엿을 코다리 위에다가 올렸기 때문에 코다리에 지금 윤기가 많이 살아있거든요.
네.
너무 좋아요.
옆에 있는 국물만 코다리 깨지지 않도록만 이렇게 살짝
살짝 얹어서.
그래.
부어주세요.
저 비주얼이야.
저희 할머니가 만들어주시던 그 비주얼과
야.
네.
냄새가 딱 그 냄새예요.
아, 것 같아요?
그 맛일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냥 냄새로만으로도 감칠맛이 느껴지는 그 비주얼이 와, 예술인 것 같아요.
진짜.
향이 감칠의 향이 와요.
네. 정말 마음을 끌어당기는.
감칠의 향.
응.
와.